예, 샤이플리 선수가 위니펙 제츠 구단의 최다 포인트의 기록을 세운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 과정이었고 상대 내슈빌이었죠. 이제 그런 그림이었는데, 예, 프랜차이즈 최고의 선수로 좀 우뚝 서는 그런 모습이 되고 있네요. 점점. 나이도 이제 30대 초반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조금 더 뛰는 데는 별 문제가 없거든요. 전성기 기량이 조금 더 유지되는 데는 큰 문제가 없는 상황이라고 봤을 때는 점점 더 이게 그죠? 숫자가 늘어나겠죠. 물론 이제 최다 포인트 기록은 뭐 코너라든가 이걸 이제 경신할 만한 선수들이 좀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지금 당장은 최다 포인트라는 거 말씀드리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슈빌전에서 이제 득점이 있었죠. 파워플레이 골 득점을 하면서 예, 단독 1위로 올라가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전까지는 이제 공동 1위였었어요. 이 경기 전까지는. 위니펙 제츠, 애틀랜타 스래셔스. 뒤에 좀 이제 살짝 나오겠지만 위니펙 제츠는 소위 말하는 이 좀 족보가 꼬인 팀입니다. 지금 위니펙 제츠는 옛날에 이제 애틀랜타 스래셔스라는 팀이 없어지면서 결국 그 팀이 이제 위니펙 제츠로 옮겨갔는데 그 팀의 기록적인 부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그냥 가지고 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애틀랜타 스래셔스의 후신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위니펙 제츠는. 하지만 NHL 역사 조금 이제 들여다보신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옛날에도 위니펙 제츠라는 팀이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 정신적인, 지금 위니펙 제츠의 정신적인 이 계승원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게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래서 이제 뒤에 살짝 그런 이야기가 나올 텐데 일단 어쨌든 위니펙 제츠, 애틀랜타 스래셔스 이제 역사로는 이렇게 묶입니다. 포인트 역사로는 이렇게 묶여요. 그래서 이제 샤이플리 선수가 884경기에 813포인트, 그리고 블레이크 휠러 선수가 종전 기록 보유자였는데 897경기에서 812포인트였습니다. 그리고 일리아 코발추크 선수가 한 200포인트 뒤에 이제 이 기록도 이제 한 200포인트 뒤에 기록이 되게 됐네요. 이런 그림이 됐기 때문에 이 구단 역사상 1위, 2위, 3위 단독 1위로 이번에 올라갔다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 시즌도 어쨌든 출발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5경기에서 6골을 때려박고 있고 3개 어시스트 9포인트를 올리고 있습니다. 초반에 어쨌든 위니펙이 저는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있기는 했었습니다만은 지금 초반에는 어쨌든 뭐 좋은 모습이 나오고 전반적으로는 괜찮은 모습으로 지금 풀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물론 이제 초반에 뭐 아이클 같은 경우에는 뭐 진짜 14포인트입니까? 뭐 정말 말도 안 되는 포인트를 써내고 있는데 어쨌든 초반에 정말 좋은 선수들 중에서 그 무리에 샤이플리는 포함될 수 있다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대 샤이플리 선수가 열 몇 시즌이었지? 어쨌든 NHL에서 꽤 오랜 시즌을 소화를 했는데 역대 전체 시즌 중에서 첫 5경기 기준으로 싹 뽑아봤을 때 올해가 가장 포인트가 많았습니다. 이 파란색이 이제 골 숫자고 이 회색이 어시스트 숫자인데, 그죠? 9포인트죠. 올 시즌이. 그리고 24, 25 시즌, 지난 시즌 8포인트, 2021 시즌에 8포인트, 그리고 1920 시즌에 8포인트, 그리고 이제 23, 24 시즌에 6포인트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포인트가 쭉쭉 떨어지게 되는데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죠? 제일 좋은 순서로 내려갔으니까. 어쨌든 올 시즌이 가장 많은 포인트였다라는 거, 요걸 이제 말씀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지난 시즌 사실은 5골 3어시스트 저것도 뭐 대단한 건데 이제 그거보다도 더 좋은 수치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뭐 작년에도 제가 이 비슷한 걸 한번 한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올해도 뭐 좋으니까 한번 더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슈팅 관련해서 정말 압도적인 측정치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제 슈팅 숫자가 이제 14개로 이거는 뭐 리그에서 아주 많은 숫자는 아닙니다. 상위 20%. 근데 이제 6골 득점을 했기 때문에 이건 상 1%, 그리고 슈팅 성공률 42.9%가 나와서 1%죠. 물론 그 큰 수의 법칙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예, 요게 있기 때문에 이게 시즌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42.9%라는 초월적인 슈팅 성공률을 유지를 할 가능성은 제로에 가깝습니다. 시즌 어떻게 보면은 한 시즌 최고에서 한 20% 정도만 해도 거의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준인 거거든요. 근데 어쨌든 지금 초반에 얼마나 좋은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뭐 한 5경기에서 42.9%? 뭐 이거는 충분히 뭐 될 법합니다. 그런 과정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중간 위험 지역에서 지금 보시면은 압도적인 성과가 나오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죠. 물론 이제 전체도 좋지만 고득점 지역도 좋은 편이지만 정말 이제 중간 지역에서 굉장히 압도적인 성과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것도 이제 상당히 이제 긍정적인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일단 파워플레이에서도 이제 요 위치에서 골을 많이 득점을 하는 또 경향성이 또 있다라는 거, 이제 그것도 하나 말씀을 드리고, 어쨌든 중간 위험 지역에서 이제 골을 지금은 많이 넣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한 번 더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워플레이에서도 좋은 자원인데 사실 올 시즌에도 벌써 파워플레이 골이 2골이 들어가 있거든요. 6골 중에 2골이 파워플레이 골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게 되고, 사실 위니펙 제츠의 파워플레이도 지금 이제 살짝 보고 넘어가면 좋은데, 엘레르스 선수 이적 이후에 이제 모습이 살짝 바뀌었다라고 하면 바뀌었을 수가 있어요. 예, 원래는 이제 어떻게 보면 작년까지는 엘레르스 선수가 이제 팀에 존재를 하면서 또 유닛 구성이라든가 파워플레이로 구성을 하는 모습에서의 이런 흐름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실제로 이제 위니펙 작년까지는 엘레르스, 샤이플리, 빌러디가 굉장히 자유로운 역할 전환을 하면서 좀 변수를 만들어내는 그런 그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세 명의 선수는 왼쪽 플랭크, 그리고 골라인, 그리고 범퍼, 요 세 개의 역할을 이제 나눠서 수행을 하는데, 그거를 이제 모든 선수들이 요 세 명의 선수들이 번갈아 가면서 수행을 하는 그런 모습들도 많이 나왔었어요. 실제로 작년에는. 그 과정에서 작년 위니펙 제츠가 셌었다라고 하면은 올해는 이게 조금 어떻게 바뀌었냐고 하면, 올해는 이런 느낌이 됐습니다. 지금 이제 코너 선수 일반적으로는 이제 1-3-1을 구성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1-3-1의 대형을 잡고 있다가 지금 이거는 지금 1-3-1 같아 보이진 않죠. 근데 이제 요런 느낌으로 좀 넓은 느낌의 1-3-1의 대형을 잡고 있다가 코너 선수가 어쨌든 이 퍽을 살짝 이제 잡았을 때 아이어펄로 선수가 이 골라인 아래쪽에 들어오고 샤이플리 선수가 이 네트, 그죠? Backdoor 쪽으로 이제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이게 2on2 같은 느낌으로 전개가 돼요. 이제 그럴 때는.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이제 일반적으로 사실 1-3-1 같은 경우에는 지금 strong side flank가 골라인 아래쪽으로 연결을 해주고 범퍼 원터치로 줘가지고 슛 뭐 이런 것들 많이 보셨죠. 근데 이제 이게 결국 샤이플리가 내려옴으로 인해서 하나 더 옵션이 생기는 이제 그런 그림이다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요 다음 장면은 아이어펄로가 그냥 이제 네트 쪽으로 붙이는 모습이었었고요. 그 다음에서도 비슷한 장면이 나오는데 이거 이제 시간 보시면 그죠? 시간이 다르죠. 시간이 다릅니다. 같은 파워플레이에서 나온 부분인데 코너 선수가 지금 이제 똑같이 아이어펄로 선수한테 내려주고 그 샤이플리 선수가 또 들어갑니다. 마찬가지로 그런 부분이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바라보시면은 이제 코너 선수가 이 샤이플리가 또 뒤쪽 네트로 들어가는 걸 보고 바로 연결을 해준단 말이에요. 지금 요 장면은. 그죠? 아까는 이제 아이어펄로를 경유를 해가지고 아이어펄로를 그 생각을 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코너 선수가 요건 좀 헷갈린다. 요건 좀 헷갈리죠. 그죠? 코너 선수가 바로 샤이플리 선수한테 연결을 해주면서 요쪽을 봅니다. 그죠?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네트 쪽에 두 명이 서 있고 여기 한 명 그리고 이제 두 명 2on2 같은 느낌이 전개가 되죠. 그리고 이제 또 똑같은 파워플레이 장면에서 나왔는데 이게 이제 슈팅이 안 되면서 이제 골이 연결되지 않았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장면인데 이거 뒤쪽으로 나온 거 이제 low high play, 그죠? 아이어펄로가 이제 위쪽으로 올려주고 코너 선수가 또 잡았을 때 샤이플리가 또 이제 backdoor 들어가면서 또 마찬가지로 2on2 운영을 한단 말이에요. 이러면서 이제 파워플레이 골이 나온 장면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위니펙 제츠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레르스, 샤이플리, 빌러디가 서로 이제 어떻게 보면 다른 역할들을 막 수행을 하고 뭐 샤이플리가 이제 범퍼로 들어갈 때도 있고 그 다음에 누구냐 빌러디가 범퍼로 들어갈 때도 있고 그러면 이제 여기에 엘레르스가 들어오고 아니면 엘레르스가 또 범퍼에 들어오면 그 누구냐 이 빌러디가 골라인 역할을 수행하고 이런 느낌으로 변주를 줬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쨌든 빠진 상황이니까 아이어펄로라든가 테이브스 같은 선수들이 골라인 옵션을 보면서 샤이플리가 이제 또 합류를 하는 그 과정에서 2on2 같은 느낌으로 파워플레이를 운영을 하는 느낌으로 바꿨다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과정에서 지금 성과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어쨌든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그러니까 1-3-1이랑 2-1-2의 혼용을 하면서 상대방의 coverage를 굉장히 혼동을 준다라든가 어디를 막아야 되는지 당연히 알기가 힘든 이제 그런 느낌. 사실은 이거는 이제 전술적으로도 괜찮은 선택이라고 바라보는 게 뭐냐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내슈빌 프레데터스는 지금 이게 이 친구가 여기 내려와 있어가지고 이게 포메이션이 좀 다르게 보이실 수 있지만은 1-2-1을 씁니다. 1-2-1 다이아몬드를 쓴단 말이에요. 일반적으로 페널티 킬링을 할 때. 근데 1-2-1 다이아몬드의 강점은 1-3-1에 대한 대응 능력이 좋다. 왜냐하면 이제 1-3-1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쓰잖아요. 그죠? 근데 1-2-1을 쓰면은 기본적으로 다이아몬드 형태를 띠기 때문에 flank에 대한 견제가 굉장히 쉽단 말이에요. 지금도 보시면 하울라가 지금 샤이플리를 견제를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사실 2-1-2를 썼을 때 가장 맹점은 뭐냐면은 골라인 요 옵션을 커버를 할 선수가 없단 말입니다. 아, 이거 여기 붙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걸 붙었다가는 바로 원터치, 원터치 그거 1-3-1 때 많이 나오는 그 패턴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제 2-1-2를 1-2-1 다이아몬드를 썼을 때는 이 수비 친구가 범퍼를 견제를 하는 케이스들이 많습니다. 왜 그런 선택을 하느냐? 어차피 이쪽으로 퍽이 내려와 봤자 아이어폴로가 할 게 잼 플레이밖에 없잖아요. 그거는 골리한테 맡기겠다 이거예요. 사로스 부탁해 이겁니다. 실제로 1-2-1 쓰는 팀은 이런 식으로 많이 coverage를 해요. 근데 결국은 샤이플리가 여기로 내려와 주면서 또 이제 어떻게 보면은 패스를 할 수 있는 옵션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깥쪽 골라인 옵션이라든가 아니면 코너 선수가 아까 이제 다이렉트로 봐준다라든가 그런 옵션들이 생기는 거예요. 이제 이런 과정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이 내슈빌의 전술적인 1-3-1을 대응을 하겠다라는 전술적인 이 움직임에도 잘 대응을 한 것도 있지만 그 과정에서 어쨌든 이제 coverage를 무효화했지 않습니까? 2-1-2를 쓰면서 그런 부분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게 어쨌든 이런 과정에서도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위니펙 제츠의 파워플레이에서 올해 또 기대를 해볼 만한 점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참고로 파워플레이 이야기 나왔으니까 추가로 이어가 보면은 위니펙 제츠 애틀랜타 스래셔스 역대 파워플레이 단일 시즌 10골 이상 넣은 시즌 숫자가 샤이플리 선수가 4시즌을 기록을 했기 때문에 코발추크의 6시즌을 지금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요 과정에서 이제 올해 10골 기록을 하면은 5번째 시즌, 그죠? 이 앞으로 이제 그래도 전성기는 아니지만은 기량이 유지될 만한 그런 시즌이 몇 시즌 더 남아 있으니까 요 기록도 나란히 서거나 깰 가능성도 없지는 않습니다. 그 부분을 확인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게 되고, 참고로 이제 저 앞으로 돌아가서 아까 이제 위니펙 제츠 역사상 가장 많은 포인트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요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위니펙 제츠라는 이름을 달고 있을 때의 기록입니다. 예.
위니펙 제츠라는 이름을 달고 있을 때의 기록이고 713경기에 929포인트, 델 하워척 선수가 전체 1위, 그리고 토마스 스텐 선수가 950경기에 817포인트인데 샤이플리가 4포인트 앞으로, 그죠? 이제 4포인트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금방금방, 물론 이제 이거는 공식 기록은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식 기록은 결국은 한 프랜차이즈에서 요런 식으로 가죠. 그러니까 위니펙 제츠라는 이름을 달고, 이건 그냥 제가 억지로 그냥 하나 만든 거고요. 실제로 이제 1기 위니펙 제츠는 피닉스 카이오츠, 애리조나 카이오츠, 이제 요거랑 역사가 이어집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아까 이제 제가 족보가 꼬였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근데 이제 어쨌든 피닉스 카이오츠 때는 빼고 위니펙 제츠 1기 때의 성적만을 봤을 때 데일 하워척 선수가 이제 929포인트를 올렸다라는 거예요. 근데 샤이플리가 어쨌든 커리어 계속 이어나가면은 이 위니펙 제츠라는 이름을 달고 기록한 포인트도 전체 1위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서 과연 어디까지 기록이 늘어날 수 있을지, 얼마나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그 부분 기억을 하면서 뭐 파워플레이 바뀐 부분이라든가 올해도 이제 쭉쭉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